자, 문법 두 번째 시간 좀 봅시다. 이게 두 번째 거는 그냥 내가 관계사만 좀 정리 좀 해줄게요. 아, 이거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은데 쉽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쉽게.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생각만 버려봐봐. 이게 어렵지 않아요. 자, 볼게요. 일단 relative야. 연관이 있다, 서로 연결해 준다는 개념이거든. 봐봐. 내가 뭐라고 적어놨냐, 핵심을. con, conjunction 다 쓰기 귀찮아서 con 점 찍었어요. 그러니까 접속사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가 더 있다, 그런 얘기예요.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잘 봐봐. 일단 모든 relative는 다 접속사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면 접속사의 성격이 있으니까 뒤에 문장이 진행이 돼야 되는 거야. 일단 심플하지. 그러니까 모든 영어 선생님들이 관계사, 관계사라고 하는 건 관계 대명사와 관계 부사를 싸잡아서 우리가 관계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계 대명사가 됐던 관계 부사가 됐건 기본 성격은 일단 뭐야? 접속사입니다. 그러면 뒤에 뭐가 진행돼야 됩니까? 접속사 뒤에는 문장이 나오잖아. 문장이 진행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뒤는 알겠어. 그렇죠. 앞이 문제인데 앞에는 무조건 명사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밑에 간단하게 좀 적어놓은 게 있는데 이걸 좀 보면서 보자. 안 어렵지? 접속사 플러스 뭔가 역할 하나 더 한다, 그런 얘기예요. 자, 모든 관계사 앞에는 명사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그냥 지구라는 명사를 넣어놨어요. 지구라는 명사를 넣어놨어요. 자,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얘는 which로 잡았다. 얘 이름은 관계 대명사예요. 여기도 which죠. 그럼 두 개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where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 관계 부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in which라고 잡았는데 in 플러스 which잖아? 그럼 이건 전치사고 which는 관계 대명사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관계 대명사인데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관계 대명사인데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자, 요걸 내가 하나하나 좀 설명을 좀 해줘 볼게. 쉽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워요. 쉽게 생각해보자. 관계대명사의 공통 성격은 무조건 뭐야? 접속사잖아. 그럼 뒤에 문장이 진행되는 거야. 그럼 내가 대전제를 여기다가 빨갱이로 하나 적어놓을게요. 접속사고, 그러니까 뒤에 이렇게 모든 문장이 이런 구조로 이루어진 건 아니야. 그잖아? 그런데 내가 그냥 가장 흔한 문장인 명사, 동사, 명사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관계대명사 뒤에 이런 문장이 와야 됩니다. 그런데 봐봐. 접속사에다가 뭔가의 역할이 더 있다. 이게 포인트야. 그러면 여기 내가 관계대명사라고 했고, 여기 관계대명사라고 했고, 이것도 관계대명사라고 했잖아요. 세 개는 관계대명사야. 세 개는 관계대명사야. 그러면 관계대명사 요 세 개를 먼저 가자. 관계대명사인데 뭔가의 역할이 더 있어. 무슨 역할이 더 있어? 대명사의 역할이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which는 이것 자체가 접속사면서 이 else를 대신 잡아주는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대전제로 이렇게 해놨잖아. 접속사가 들어간다고. 그럼 관계대명사는 요 안에 pronoun, 여기서 P는 대명사입니다. pronoun이라고 하는 접속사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 그러니까 요거 없을 때, 에이, 다 지워졌네. 이게 내가 지금 이걸 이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우리가 적어놨었잖아. 접속사. 그런데 요 안에 관계대명사라는 거 내가 대명사 역할 하나 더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접속사와 명사가 하나 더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의 역할을 하거나 얘의 역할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의 역할을 하게 돼 있습니다. 어렵나? 다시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접속사 역할을 기본적으로 하니까 문장이 나가. 근데 내가 뭔가를 더 한다 그랬잖아. 관계대명사는 대명사 역할을 한다고. 대명사는 명사 대신 쓰이는 거니까 명사잖아. 그럼 접속사에다가 대명사, 명사 역할도 있으니까 뒤에 이런 문장 구조가 나갈 때 둘 중에 하나가 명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없겠구나. 얘가 없으면 주격, 얘가 없으면 목적격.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쉽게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관계대명사 earth를 which로 잡으면 두 개는 똑같죠. 왜냐면 대명사니까. 똑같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문장은 접속사 때문에 나가는 거지. 그래서 이게 평화로운 지구라는 명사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관계대명사잖아. Which I love. 내가 좋아하는 지구가 되는 겁니다. 자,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자, 한 번만 더. 요번에 설명하고 그냥 넘어갈게. 자, 보자. 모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뭔가 역할을 더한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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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관계대명사 소유격. 이 모든 관계대명사, 내가 지금 친 게 다 관계대명사거든. 근데 이거 소유격일 뿐이고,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역할은 내가 기본적으로 한다 그랬잖아. 그리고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해서 내가 그냥 이런 식으로 표시를 많이 하죠, 수업 시간에. 그죠? 그러면 뒤에 이제 문장이 나와야 되잖아. 이 문장이 나오는 이유는 뭐야? 세모, 접속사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하니까 대명사 역할도 해야 되잖아. 명사 역할도. 그래서 얘 혹은 얘 둘 중에 하나가 없고요. 얘가 없으면 주격, 얘가 없으면 목적격. 그래서 이 경우는 여기 is가 들어가 있으니까 주어가 없잖아. 얘가 주격이에요. I love에서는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 그럼 목적격이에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내가 세모를 쳐놓은 이유 뭐냐면 관계대명사는 목적격의 경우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괄호를 쳐놨어. 그리고 수업 시간에 water we drink, water we drink 이런 문장, 이런 명사 패턴이 많이 나오는 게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번에 이제 관계 부사를 보겠습니다. 관계 부사도 관계사니까 기본적으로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리고 관계부사니까 부사의 역할을 추가적으로 합니다. 다시 관계사는 접속사와 더하기 뭔가 역할을 더하는 거라 그랬잖아. 관계대명사의 경우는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더하는 거고, 관계부사의 경우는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지구를 가져오는 건 똑같은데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지구를 명사로 가져오는 거고 관계부사는 지구, earth를 부사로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접속사와 부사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그럼 접속사 뒤에 문장이 나가죠. 그런데 부사 역할이 없지. 그러니까 관계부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 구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평화롭게 사는 지구가 됩니다. 자, 핵심 키워드 이걸 잘 생각해 봐봐. 모든 관계사라고 하는 건 접속사 플러스 뭔가를 역할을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로 지금 설명을 했어요. 요거는 관계대명사니까 요 which는 관계대명사잖아. 그러면 지구를 명사로 가져다 쓴다는 얘기야. 그런데 그럼 이게 지구가 될 거 아니냐? 근데 앞에 in이 있네. 그러면 in 지구면 해석하면 어떻게 돼? 지구에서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해석을 해보니까 관계 부사가 돼버리는 거야. 다시 한번. 요거 관계대명사니까 earth를 명사로 가져다 썼어. 그러니까 여기서 which는 지구야. 그런데 앞에 in이 있잖아. 그러면 in earth일 거 아니야. 그러면 지구 안에서가 되는 거니까 어, 장소네. 그럼 부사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관계부사와 관계부사 내가 이렇게 적는 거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문법적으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 구조가 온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 소유격인데, 이게 질문이 가장 많이 나오고, 이게 가장 이해하기 좀 어려운가 봐. 스텝을 내가 몇 가지 단계를 좀 거쳐볼게. 봐봐. 아, 당연한 얘기인데, 이게 쫓아와 보세요, 논리적으로. 명사는 명사죠. 그죠? 명사는 명사예요. 형용사는 형용사입니다. 이 그거 아니야. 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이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뭐 설명의 여지가 필요 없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잘 봅시다. 명사가 형용사일 수 있냐? 이게 질문이에요. 명사는 명사고 형용사는 형용사다. 오케이? 이건 뭐 할 말이 없죠. 그렇다는 거 아니야. 근데 질문이 뭐야? 그럼 명사가 형용사일 수도 있나요? 자, 대답해 봅시다. 그렇습니다. 증명을 해볼게요. 바보가 있고 바보. 이 명사잖아. 그 다음에 아무 학생이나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 철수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두 개를 이렇게 잘라봐. 그럼 바보도 명사고 철수도 명사잖아. 근데 합쳐. 바보 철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사실은 바보가 철수를 꾸며주죠. 어, 이게 되네? 명사가 형용사일 수가 있네. 됐죠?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요? 한 번만 더 쫓아옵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를 했다. 뭘 이해를 했는데요? 명사가 형용사일 수 있다고. 됐지? 그러면 요번엔 이 얘기를 할게. 모든 소유격, 나의, 너의, 나의라고 합시다. 모든 소유격은 형용사냐? 그렇습니다. 어, 너무 쉽게 가는 거 아니에요? 보자. 나의, 책상, 김밥, 여자친구, 노트북, 핸드폰, whatever. 나의 뒤에는 명사밖에 나올 수 없어요. 그럼 모든 소유격은 형용사입니다. 그럼 이 얘기를 도대체 왜 하고 있냐? 보자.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명사로 갖다 쓰는 거고 관계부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부사로 갖다 쓰는 거잖아. 관계대명사 소유격은 앞에 있는 명사를 형용사로 가져다 쓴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관계대명사 소유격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세모는 접속사고 A는 adjective, 형용사. 그러면 뒤에 얘도 문장이 나오죠. 완벽한 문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뒤에 보면 형용사 역할이 없잖아. 그래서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요. 해석은 의인데 Earth whose climate is stable. 그러니까 기후가 안정적인 지구라는 말을 만들어 주게 되는 겁니다. 요걸 잘 이해하면 관계대명사 소유격이 왜 탄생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여기 좀 지우고 모르겠으면 좀 더 듣고 나한테 질문해도 되고 포기하지 말고 좀 더 듣고 모르겠으면 물어보고 좀 그렇게 하세요. 자, 요거는 이제 그냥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뭐 어쩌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정리 좀 해줄게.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예요. 쉬워요. 앞에는 다 명사가 나오게 돼 있잖아. Who와 which 앞에는 다 여기 앞에 다 관계대명사니까 명사가 나옵니다. 이게 사람이면 who를 씁니다. 명사가 사람이면. 사람이 아니면 which를 씁니다. That은 신경 쓰지 않고 아무거나 씁니다. 됐죠? 자, what은 관계대명사인데요. 앞에 반드시 the thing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the thing이 나와야지만 관계대명사는 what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the thing에 대한 것, 어떤 것이라고 하는 거에 전담 관계대명사가 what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잠깐만 생각해 봅시다. 영국 애들이 바보는 아니잖아. 어? 관계대명사 what은 항상 앞이 the thing이냐? 어. 그럼 적지 마. 그래서 what 앞에는 the thing이 없습니다. 그래서 what you study. 해석하면 네가 공부하는 것, 없던 것이 생겼잖아. thing이. 왜 생긴 거야? 앞에 thing이 빠져 있는 거예요. 왜 빠진 거야? 항상 the thing이 있기 때문에 뺀 거야. 적으면 틀려요, 문법적으로. 심플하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명사 자리에 what이 있다. 해석을 어떻게 할래? 뭐뭐 하는 것. 명사 자리가 어딘데요? 동사 앞뒤, 전치사 뒤. 심플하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네 개는 관계 부사입니다. 요것도 앞에 명사가 나오는 거죠. 관계사 앞에다가 명사가 나온다 했으니까. How는 the way가 항상 나옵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생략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The thing과 경우가 같은 경우잖아요. 근데 얘는 the way how를 못 써요. 얘를 빼면 얘를 적고 how를 빼면 the way를 넣어줘요. 그러니까 the way how는 못 쓰이는데 그 외에 the way를 써도 되고 how를 써도 됩니다. 해석은 뭐뭐 하는 방식이라고 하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why는 앞에 이 명사를 이유로 잡을 때 쓰는 거고요. where는 앞에 있는 명사를 장소로 잡을 때 쓰는 거고요. when은 앞에 있는 명사를 시간상의 개념으로 잡을 때 when입니다. 자, 좀 어렵나요? 이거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조금만 더 생각하면 될 건데 얘를 하나만 들으면서 수업을 끝낼게. Yesterday가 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이거를 내가 which로 잡았어요. 잡을 수 있나요? 있지. 잡았는데 어떻게 쓰겠다는 거야? Yesterday를 내가 명사로 가져다 쓴다는 얘기예요. 됐지? 그럼 yesterday를 내가 부사로 가져다 쓸래요. 그럼 시간상의 개념이 제일 만만하잖아. 장소상의 개념으로 쓰면 안 돼요? 철학적으로 바뀌어버리지. 뭐 쓸 수도 있어요. 시간상으로 갑시다. 편안하게. When. 그러면 yesterday를 얘로 쓸 수도 있고 얘로 쓸 수도 있는 건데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 Yesterday를 명사로 가져다 쓰면 which고 yesterday를 시간상의 개념으로 가져다 쓰면 when이다 라는 게 관계사의 개념이에요.
자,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마지막 문장으로 내가 마무리를 지을게. 이 relative가 만약에 어렵게 느껴지잖아. 해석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모든 게 이해가 안 가요? 그럼 무시하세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해석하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관계 부사건, 관계 대명사건, 관계 대명사 플러스 전치사건, 관계 대명사 소유격이건 뒤에 나오는 명사가, 아니 뒤에 나오는 문장이, 왜냐면 모든 관계대명사 내가 conjunction이라고 했으니까 뒤에 문장이 나올 거 아니야. 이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이것만 알면 서울대학 가는 데까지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미국 애들은 내가 문법 문제를 미친놈들처럼 많이 한다 그랬잖아. 그럼 거기에서 좋은 점수가 안 나올 뿐이에요. 토익 토플이 안 나와요. 토익 토플 더 공부해서 하면 되지. 서울대학까지 가고. 그죠? 그래서 이거 별로 어려운 개념이 아니야. 잘 생각해 보면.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고 모르겠으면 질문하고 질문했는데 모르겠고 그러면 그냥 이것만 받아들이세요. 꾸며주는 거다. 끝. 오케이? 자, 고등어들 고생 많아요.